여러분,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좋은 사람으로 평가받고 싶고 또 좋은 기억으로 남기를 원합니다. 이건 하나님도 그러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로부터 기억되기를 좋아하십니다. 기념받기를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를 기억하고 그것을 기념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기적과 이 많은 구원의 사건들, 하나님이 베푸신 그런 은혜의 사건의 시간들을 하나님이 기억하고 기념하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포도주와 떡을 떼시면서 이는 내 몸이요 내 피니 이것을 너희가 영원토록 기념하라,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넌 후에 일어난 일입니다. 여러분, 요단강은 추수 때가 되면 물이 차고 넘쳐서 범람합니다. 이런 요단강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를 타고 건너간 것도 아니고 물이 마르기를 기다렸다가 또 건너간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발을 밟고 멈추면 이 요단강 물이 끊기고 벽을 이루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말씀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했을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마른 땅처럼 건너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요단강을 마른 땅같이 건너가게 된 이 기적은 이 40년 전에 홍해의 기적과 비슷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홍해의 기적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별로 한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갈라놓으신 홍해를 그저 건너갔을 뿐입니다. 그러나 요단강의 기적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제사장들이 먼저 요단강 안으로 걸어 들어갔을 때, 발이 요단강을 밟았을 때 요단강 물이 끊어지는 기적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같은 마음을 가지고 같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믿음의 결단과 행동이 있을 때 요단강을 마른 땅처럼 건너가게 되는 승리를 얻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40년이 지난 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순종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전하는 그 영적 지도자의 말에 그대로 따르는 삶의 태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요단강 가운데에서 돌 12개를 가져다가 강 바깥에 세우라고 그렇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 5절과 6절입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요단 가운데로 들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궤 앞으로 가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 수대로 각기 돌 한 개씩을 가져다가 어깨에 매라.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단강에 있는 돌들을 가져와서 기념비로 세우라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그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마른 땅같이 걷는 이 사건을 잊지 않고 기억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모세와 함께 출애굽했던 이 세대가 여러분 광야에서 다 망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들이 망한 이유 가운데 하나는 기억해야 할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능력을 맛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었습니다. 수없이 많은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맛보고 경험했지만 그들은 그것을 잊어버리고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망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잊지 않도록 기념비를 세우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 12개의 돌로 이루어진 기념비를 보면서 후손들이 이 돌들은 왜 여기에 있습니까? 라고 그렇게 질문을 하면 이 돌들에 얽힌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만이 우리의 살 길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고 그런 삶을 살기를 결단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인생이 성공한 인생일까요? 그건 사람들에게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는 그런 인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건 사람들에게 존경과 호기심의 대상이 되는 그런 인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한때 과거에 우리의 죄와 이 죄의 심판 때문에 아무런 기대와 소망이 없는 그런 실패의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우리가 전혀 다른 인생을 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밝고 긍정적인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삶의 동기와 목표가 새롭게 변화된 겁니다. 좋은 인격과 성품의 열매를 맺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변화되어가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주위의 사람들이 우리에게 이런 반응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니, 당신에게 최근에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요즘 뭐 좋은 일이 있습니까? 여러분, 사람들이 우리에게 그렇게 물을 때 그때가 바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는 것, 여러분, 그런 인생이 복된 인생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마른 땅처럼 걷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그 은혜에 대한 믿음의 순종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얼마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얼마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까? 그런 은혜와 도움을 기억하고 기념하면서 늘 고마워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은혜에 합당한 순종의 삶, 감사의 삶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을 계속해서 우리 후손들에게도 전수해 주어서, 그래서 우리 후손들이 유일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복된 다음 세대로 만들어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